부경대학교 조영제 교수의 어박사 어간장을 소개합니다. 어간장은 액젓과 같은 말이에요. 젓갈이나 액젓에서 비린 냄새가 나는 것은 당연한 것으로 생각하지만 비린 냄새는 발효 과정 중 생선이 썩어서 나는 것인데 어박사 어간장은 부경대학교의 특허 기술로 만들기 때문에 비린 냄새가 전혀 나지 않습니다. 히스타민은 식약처가 정한 유해 화학 물질 중의 하나로 아토피, 식중독, 암을 유발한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우리나라는 액젓에 히스타민 기준이 없기 때문에 대부분의 시판 액젓에는 코덱스의 기준값보다 많아서 외국인들의 김치 섭취가 불편한 원인 중의 하나이며, 해외에서는 히스타민 함량의 규제 때문에 국내에서 생산되는 액젓을 수출하기가 매우 어렵습니다. 어박사 어간장의 히스타민 함량은 코덱스 기준값의 약 8분의 1 정도로 히스타민을 줄이는 부경대학교의 특허 기술로 발효시켰습니다. 식품 유형의 액젓으로 표시된 어간장은 생선과 소금만으로 발효시켜야 하며, 어박사 어간장은 멸치와 천일염만으로 만든 천연 발효식품입니다. 식품 유형의 소스류로 표시된 시중에 유통되는 많은 조미료 제품들은 MSG를 비롯한 각종 성분들의 첨가가 허용되고 실제로 첨가하고 있습니다. 어박사 어간장으로 김치뿐만 아니라 국, 찌개, 조림 모든 요리에 기존의 소금이나 콩간장의 대용으로 사용하면 더욱 풍미 깊은 맛을 낼 수 있습니다. 어간장 관련 연구의 최고 권위자인 부경대학교 조영제 교수가 십수년 동안 연구 결과로 받은 특허 기술로 탄생시킨 어박사 어간장은 특화된 천연 발효식품으로 액젓 제조 공장에서는 드물게 HACCP 마크를 획득하여 위생적이고 훌륭합니다. 어박사 어간장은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전 세계 어간장 및 조미료 산업을 선도해 나갈 것입니다.